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14장 24절에서 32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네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세상의 모든 나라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민족들의 역사를 결정하는 분은 누구일까요? 24절 새번역입니다. 내가 계획한 것을 그대로 실행하며 내가 뜻한 것을 그대로 이루겠다. 역사를 결정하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각 나라를 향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을 실천하는 과정이 역사입니다. 세계사의 주인은 바벨론과 앗수르 같은 패권 국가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 역사의 결정권자요 집행자이신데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이사야 13장에서 23장이 보여주는 계획은 열방을 향한 심판입니다. 오늘 본문은 앗수르와 블레셋의 심판을 선포하시는데요. 하나님이 선포하신 심판은 반드시 역사 속에 실행됩니다. 하나님이 맹세하셨기에 반드시 성취되는데요. 열방의 심판을 결정하신 하나님이 모든 나라를 심판하시는 날, 자기 백성에게는 어떤 하나님이 되실까요? 첫째로 하나님은 신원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25절 새번역입니다. 내가 나의 땅에서 아시리아 사람들을 으스러뜨리고 나의 산 위에서 그들을 밟아버리겠다. 그들이 나의 백성에게 메운 멍에를 내가 벗겨주겠다.
그가 씌운 멍에가 그들에게서 벗겨지고 그가 지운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겨질 것이다. 나의 땅은 이스라엘입니다. 나의 산은 이스라엘 산입니다. 하나님의 땅과 산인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산들을 앗수르 사람들이 들어와 짓밟았습니다. 몽둥이를 들어 이스라엘을 때렸고 철퇴를 들어 그들을 내리쳤습니다. 내 땅, 내 산에 쳐들어와 그 땅을 짓밟고 빼앗는 사람은 대적입니다. 원수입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의 대적인데요. 하나님의 땅과 산을 유린한 하나님의 대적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대적을 하나님의 대적으로 간주하십니다. 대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경영은 하나님의 땅 이스라엘에서 앗수르를 으스러뜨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산인 이스라엘 산에서 앗수르를 짓밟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실행하셨던 때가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인데요. 앗수르의 산헤립이 유다의 모든 성읍을 공격하고 점령했습니다. 랍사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했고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요. 하나님을 향한 앗수르의 모욕과 멸시를 보시고 히스기야의 기도를 받으신 하나님이 그 밤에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어 앗수르 진영을 쳤습니다. 열왕기하 19장 35절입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하룻밤 사이에 18만 5천 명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짓밟으신 것입니다. 이때 앗수르가 아주 패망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열방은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 보았습니다. 온 천하의 세계를 향하여 정하신 하나님의 경영을 알게 하셨습니다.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경영은 무엇입니까? 26절입니다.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하나님의 펴진 팔은 심판을 상징합니다. 이사야 5장 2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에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하나님이 펴신 팔로 열방을 심판하실 때 그들은 알게 됩니다. 온 천하에 하나님과 같은 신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기적으로 그들의 원수를 갚아주시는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신원하여 주시기로 작정하셨다면 누구도 하나님의 경영을 막을 수 없습니다. 27절 새번역입니다.
만군의 주님께서 계획하셨는데 누가 감히 그것을 못하게 하겠느냐? 심판하시려고 팔을 펴셨는데 누가 그 팔을 막겠느냐? 성도 여러분, 앗수르가 아무리 대제국이어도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세상 권력자가 아무리 커 보여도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없습니다. 바벨론도 앗수르도 그 어떤 열강도 그 어떤 능력자도 하나님이 맹세하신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앗수르가 열국을 정복하고 세계 역사를 주무르는 것 같아도 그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경영하시는 분은 눈에 보이지 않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피조물에 불과한 세상 나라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피하지 못하는 세상 권력자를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심판입니다. 멸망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압제자요 대적자인 앗수르를 짓밟으실 때 이스라엘의 멍에를 벗겨주실 것입니다. 짐을 제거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원하여 주실 때 우리는 알게 됩니다. 왜 악한 자가 득세하고 선한 자가 고통당하는지, 왜 주의 백성이 악한 자들에게 박해당하는지 모든 의구심은 해소될 것입니다. 성도의 억울함을 신원하여 주시는 그날 온 세계는 하나님과 같은 신이 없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대적이 아무리 거대해 보여도 형통해 보여도 하나님이 심판을 결정하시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날이 신원하여 주시는 날인 것을 믿고 끝까지 역사의 주관자요 결정권자요 실행자요 심판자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피난처 되시는 분이십니다. 32절입니다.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그 나라는 블레셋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경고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너를 치던 막대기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28절에서 아하스의 죽음을 말하고 있지만 아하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아하스가 블레셋을 쳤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역대하 28장 18절은 말합니다. 오히려 아하스 때 블레셋이 유다 성읍들을 점령했다고 말합니다. 블레셋을 치다가 부러진 막대기는 파멸이 결정된 앗수르입니다. 그들을 압제하던 앗수르 왕이 죽었을 때 블레셋은 주권을 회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고 들떴습니다. 환호했습니다.
하나님은 블레셋을 향해 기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약해진 앗수르는 망하지 않고 더 크고 더 혹독하게 블레셋을 압제하고 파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29절입니다. 뱀이 죽은 자리에서 독사가 나오기도 하고 그것이 낳은 알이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기도 한다. 앗수르는 독사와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어 블레셋에게 심각한 타격을 줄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앗수르의 심판은 블레셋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앗수르의 심판은 하나님의 땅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것입니다. 30절 새번역입니다. 나의 땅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불쌍한 사람들이 평안히 누워 쉴 것이다. 가난한 자의 장자는 가장 가난한 사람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땅에서는 가장 가난한 사람도 배불리 먹고 불쌍한 사람도 안전하게 누워 쉴 것입니다. 앗수르의 파멸로 유다는 억압과 고통에서 해방될 것입니다. 평안을 누릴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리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블레셋은 아닙니다. 앗수르의 멸망이 그들에게는 어떤 유익도 되지 못합니다. 변화를 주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블레셋을 대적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기근과 칼에 멸망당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대적하실 때 블레셋이 할 수 있는 일은 우는 것뿐입니다. 31절입니다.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 것은 점령한 성읍을 불태우는 모습이 아닙니다. 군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먼지를 일으키며 빠르게 진격하는 침략자의 모습을 가리킵니다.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다는 것은 강하고 두려움을 모르는 군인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북쪽에서 앗수르의 군대가 먼지를 일으키며 일사불란하게 빠르게 블레셋을 쳐들어오는데요. 이들의 공격으로부터 블레셋이 살아남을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그들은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들 중에 살아남은 블레셋의 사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찾아와 묻습니다. 어떻게 시온은 무너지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느냐고 물을 때 그때 대답할 말이 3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하나님이 세우신 시온이 하나님의 백성의 피난처요 요새입니다. 그분께 피하고 의지하는 자는 천지가 요동해도 안전할 것입니다. 심판의 날에 세상 나라인 블레셋은 멸망해도 하나님의 백성은 안전할 것입니다. 영원히 평안하고 참된 회복을 경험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환난 날에 우리가 피할 곳은 하나님입니다. 어떤 괴롭힘도 공격도 하나님께 피하면 안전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피난처요 요새이신 하나님을 믿고 위기를 만날 때, 환난 당할 때, 두려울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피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들은 말씀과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로 자기 백성을 신원해 주시는 하나님, 피난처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게 하소서. 둘째, 초등부 성경학교와 중등부 수련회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게 하소서.